안녕하십니까. 밝은자리연구원 원장 김원장입니다. 경상남도 경상북도에 국가적 재난급 엄청난 산불이 발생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재난, 이 불 속에서 돌아가시고 또 많은 분들이 집과 생계 터전을 잃었습니다. 그분들에게 깊은 위로의 말씀을 올립니다. 그런데 이 산불 속에서 신기하게도 타지 않는 절이 있고 타지 않은 집들이 있어서 그걸 한번 살펴드릴까 합니다. 이곳은 의성군 고운사라는 사찰이 있는 곳입니다. 의상대사가 창건했다는 천년 역사를 가진 사찰입니다. 이곳을 한번 보시죠. 여기가 대웅전입니다. 이 자리가 대명당터입니다. 이 화마가 의성군에서 발생했을 때 이 고운사는 전체가 다 불에 의해서 전소될 걸로 예상을 했던 곳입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 대웅보전은 나머지 전각들은 다 불타버렸습니다. 근데 이 명당 혈처인 대웅보전은 단 창호지 하나도 타지를 않았어요. 너무나 신기합니다. 여기 주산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우백호가 수도 없이 이렇게 이 명당 혈처를 감싸고 있습니다. 그리고 좌청룡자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형국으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보시면 알겠지만 이 나머지 전각들은 완전히 다 소실됐습니다. 화재로. 그러나 이 대명당 혈처인 고운사의 대웅보전은 그을림도 하나도 없습니다. 어찌 이렇게 신기한 일이 있을까요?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했지만 하와이 화재부터 옛날 3차 화재도 제가 말씀드렸죠. 명당 양에너지가 나오는 자리는 불도 양이고 이 명당 혈파가 양에너지이기 때문에 서로 밀어냅니다. 그래서 어떤 거대한 바람이 불고 화마가 불어와도 이 명당 혈체의 정각 건물은 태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살아남는 거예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멀쩡하게 살아났어요. 주변에 연기가 이렇게 가득하지 않습니까? 천년사찰, 천년고찰, 고운사 전소. 근데 고운사에서 제일 중요한 게 대웅보전 아닙니까? 대웅보전이 이렇게 멀쩡하게 살아있어요. 요 창호지부터 창호지 하나도 끌린 자국이 없어요. 이게 명당 혈제 신비로운 힘입니다. 또 보시겠습니다. 이곳은 안동하고 이쪽에 안동 길안면이고요. 요 우측에가 청송 심씨가 있는 청송군청이 있는 청송군입니다. 이곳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안동 길안면에는 미스터 선샤인에서 나왔던 만유당이라는 정자가 있습니다. 여기에 있습니다. 화마가 여기도 다 태워버렸습니다. 그런데 이 만유당도 태울 거라고 예상을 했지만 이 만유당은 털끝 하나도 건드리지 않았어요. 근처에 불도 안 왔어요. 그리고 이쪽에 청송심씨 시조묘인 심홍부 묘가 있습니다. 이 자리고 또 청송심씨 만석군 집터가 있는 송소당이 여기에 있습니다. 청송군과 안동은 그렇게 먼 거리가 아닙니다. 그런데 화마는 이 근처까지 오지도 않았어요. 어차피 화마가 오더라도 이 청송심씨 시조묘인 대명당 심홍부 묘는 건들지도 못합니다. 그 만석군 그 송소고택도 화마가 침범을 못해요. 왜냐하면 이것도 대명당이고 청송심씨 송소고택도 대명당 혈판이에요.
화마가 여기까지 왔다 하더라도 이 묘를 아예 건들지도 못합니다. 왜냐, 여기서 엄청난 명당 혈파가 솟아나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 송소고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만휴당 이 자리는 조그만 그 미스터 선샤인의 촬영지에 있는데 이 조그만 터도 불길이 여기까지 오지도 못해요. 예상으로는 다 태웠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이거 보십시오. 화마가 이 근처까지도 오지를 못해요. 방염포 이렇게 둘러놨지 않습니까? 방염포 안 둘러놔도 이 명당 혈처는 아예 불이 침범을 못해요. 딱 여기서 여기까지가 대명당 혈처예요. 여기까지가. 이 범위가 대명당 혈처입니다. 이게. 방염포 같은 거 아무 필요 없어요. 거대한 화마가 오더라도 거대한 바람이 불고 해도 명당 혈처는 이렇게 자연적으로 보호가 됩니다. 소실되지 않은 만휴정 관광 <laughs> 직원들은 만휴정을 보고 이렇게 안심하고 있는데 어차피 방염포 안 붙여놔도 소실되지 않습니다. 보셨잖아요. 요 고운사 대웅전 이 창호지 하나도 불길이 건들지 못합니다. 명당 혈파가 다 보호하고 있어서. 이렇게 신비로운 거예요. 여기서 명당 혈파가 이렇게 나와서 거대한 돌풍, 엄청난 돌풍이 부는 그런 불길조차도 여기 앞에 있는 전각들은 다 태워버렸어요. 여기까지는. 하나도 남는 게 없어요. 근데 이 명당 혈파의 혈처에 앉아있는 고운사 창호지 하나도 못 태웁니다. 이렇게 신비로운 거예요. 근데 이 방염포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명당 혈파가 다 방어를 해줘요. 그러나 보시다시피 음에너지 땅은 쑥대밭을 만들어버립니다. 여기 영덕의 어느 마을이에요. 바닷가. 이곳에 다 태웠지만 신비하게도 태우지 못한 집들이 있어요. 이게 명당 집터예요. 보세요. 요 밑에 집 다 태워버리고 그 옆집, 뒷집도 이렇게 다 태워버립니다. 근데 이 집은 명당터이기 때문에 방어를 해준 거예요. 이게 말이 다 됩니까, 이게? 여기가 딱 명당 혈처라서 이렇게 보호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신비로운 거예요. 그리고 저 위에 좀 보세요. 여기는 여기서부터 저 산봉우리는 여기 명당 혈판이에요. 여기가. 요 집들은 불은 밑에서 위로 치솟지 않습니까? 근데 이 집들은 다 살아남았어요. 왜냐하면 여기는 이 집들이 다 명당 혈판에 앉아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연적으로 이 엄청난 기세의 화마가 이 명당 혈판을 뚫지를 못해요. 보세요. 요 집 좀 보세요. 이 옆에까지 앞집 뒷집이 다 탔어요. 어떻게 이 앞집도 이렇게 홀랑 타도 뜨거운 불길이 이 집 하나를 못 태웁니까? 이 신기한 일이에요, 이게. 그래서 제가 여러 차례 예전에 터키 대지진에서 살아남은 데, 또 하와이 그 대화재에서도 살아남은 집들 제가 영상으로 만들었지 않습니까? 여기도 마찬가지요. 이번에 대재난인 정말 안타까운 의성화재, 또 청송이라든가 영양까지 영덕까지 간 이 대여 참사에서도 신비로운 명당 혈처가, 명당 집터가 어디 있는지 이 밝혀주는 거예요, 이게. 또 하나 보시겠습니다. 요 보세요. 요 청송 어디쯤 되는 것 같아요. 저기 연기가 엄청, 엄청 피어나고 있죠. 근데 여기 보시면 요 멀쩡한 숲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에도 왜 요 숲이 있냐면 여기에도 정확하게 혈처가 있어요. 이 자리가 혈처입니다. 혈처가 있는 자리는 엄청난 바람이 불고 화마가 와도 그 근처까지는 오지만 이 자리를 침범을 못해요. 왜냐? 양과 양이 부딪히기 때문에 그래요. 밀어내버려요, 불을. 왜냐? 불도 커다란 양이고 혈처도 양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 가까이 엄청난 화마도 이 자리를 침범을 못하는 거예요. 여기 보세요. 여기도 전체를 다 태워버리고 아직도 저기 연기에 타고 있고 이렇게 하고 있지만 이 골짜기에도 여기도 대혈이 있어요. 딱 이 자리가 있습니다.
여기는 딱 봐도 형국이 갖춰져 있지 않습니까? 주맥이 이렇게 내려오고 좌청룡이 이렇게 감싸고 있고요. 또 우벽효가 이렇게 이 혈자리를 감싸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자리에 대혈이 있어요. 마찬가지로 그래서 다 태웠지만 여기는 못 태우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듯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제가 LA 대형 산불에서도 살아남은 집들이 있어요. 그거는 제가 영상으로 안 만들었지만 똑같습니다. 이거하고 뭐 콘크리트로 지어져서 살아남고 그런 게 아니에요. 이 명당 혈처는 자연스럽게 방어가 되는 거예요. 대형 화재에서도. 심지어 지진이 나도 명당 혈처는 건물은 무너지지가 않아요. 너무나 신기하지 않아요? 미스터 선샤인 촬영지 만휴정도 예상으로는 이걸 다 태웠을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불이 근처까지도 오지도 못해요. 그리고 청송심씨 시조 심홍부 선생묘도 천하대명당 이 자리, 송소고택도 대명당 혈판이고 여기까지 불이 왔다 하더라도 이 자리를 아예 침범 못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영남 화재로 인해서 희생을 당한 가족분들에게 정말 무한한 위로와 위로를 드립니다. 그리고 정부에서도 서둘러서 피해 상황을 복구해 드릴 걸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